자, 봐봐, 얘들아.
사탕이
지금부터, 지금부터 이제 좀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하는 방법만 알면 별로 어렵잖아. 예제는 두 개가 나올 건데 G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영부터 삼까지입니다. F 함수 그래프도 이렇게 생겼다. 이게 두 가지가 지금 주어진 거야. 그리고 우리한테는 F 합성 G 합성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래. 근데 앞에서는 F만 갖고 했으니까 식을 구한 다음에 그래프를 그렸잖아. 얘는 바로 그래프 그리는 거야. 바로. 그러면 바로 그래프다라고 하는 건 누가 누구한테 합성이 됐는지 보는 게 중요한 건데, 합성함수는 어 G가 F에 합성이 된 거야.
G F가 F
그제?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들아 그림으로 나타냈을 때, 자, 이거는 X, Z, Y 이랬을 때 순서가 이거지. 맞지? G가 F한테 합성이 되는 거니까 G가 F 방향으로 합성이 돼서 우리는 결국은 이거가 이거에 대응하는 걸 만드는 게 지금 F 합성 G잖아. 맞지? 그러니까 책에서는 지금 F랑 G랑 좌우가 쌤이 칠판에 쓴 거랑 다르잖아. 나는 G랑 F의 순서대로 다시 표현한 거야. 왜? 얘가 얘한테 합성이 될 거니까. G가 왼쪽에 있는 G가 오른쪽에 F한테 합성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축을 만들 때 잘 봐. 얘가 X야. 가운데 요 Z다라고 하는 애는 G 함수의 공역이자 F 함수에는 정의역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Z라고 하면 G 함수의 공역이 F 함수에서는 정의역 Z로 나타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거를 Y축이라고 놓는 거야. 이해했지? 같은 문제 두 번 풀 거니까 반복되면 더 이해는 잘 될 거니까 열심히 들어봐봐. 그러면 이제 뭘 찾는 거냐면 나중에 가는, 얘가 먼저 가는 애고 얘가 나중에 가는 애야. 먼저 가는 애가 나중에 가는 애한테 합성이 돼서 들어가는 애라고 봐. 세 점을 찾아. 양끝점하고 꺾인 점. 그러면 그 값은 Z잖니. Z가 영에서 끝이고 영에서 일에서 꺾였고 삼에서 끝점이잖니. 그러면 그 가운데 Z가 영, 일, 세 개 찾아. 알겠지? 나중에 가는 함수의 양 끝과 꺾인 점을 찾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가지고 뭘 찾냐면 왼쪽에 있는 G 함수, 먼저 가는 함수, 합성이 돼서 들어가는 함수에서 X값이 얼마일 때 Z가 영, 일, 삼이 나오는지 찾는다. 알겠지? 그러면 Z가 영일 때 갈까? Z가 영이면 X 얼마니? 보고 다시 빨리 여기 가야 돼. Z가 영이면 Z가 영은 여기지. 영일 때 Y값, X값 얼마니?
영.
영.
삼이지, 이 바보들아.
그쵸, 삼이죠. 아우, 나도 까먹.
얘잖아, 얘.
아,
맞지?
그쵸.
그제? 그 다음에 Z가 일일 때, 그럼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일 거 아니야?
이.
맞지? 왜? 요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비례한단 말이야. 그제? 그러니까 여기 한 칸 한 칸 올라갈 때마다 이하고 여기는 일이 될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러니까 Z가 일일 때 X값은 이야. Z가 삼이면 그렇지.
영. 공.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와서 얘들아, 나중에 가는 함수 얘한테 Z에 대응하는 Y값 찾자. Z가 영이면 Z가 영이면 Y 얼마야?
영.
영.
어. Z가 일이면 어, 삼. 오케이. Z가 삼이면 에?
이. 아, 일.
삼.
일.
어, 에? 삼.
오.
맞지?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누구한테 대응시킬 거야?
F를 Y한테.
X를 Y랑 바로 얘 없이 대응시킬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만드는 그래프는 Y축하고 X축을 가지고 그리면 되는 거야.
삼.
그죠? X가 영일 때 먼저 갈까? 점 찍는 거야, 얘들아. 영일 때 삼이지. 그럼 영 콤마 삼 찍는 거야. 그럼 영 콤마 삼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영 콤마 삼. 그 다음에 이 콤마 삼. X가 이일 때 Y 삼. 어? 그러면 X가 이일 때 Y 삼. 맞지? X가 삼이면 Y 빵, 삼 빵, 삼 빵 영이니?
영.
그러면 얘네들 연결하면 답이야. 이게 합성함수 그래프야. 감 왔어. 어? 하나 더 풀어볼 건데, 하나 더 풀어볼 건데, 이렇게 합성함수의 그래프는 가운데 Z라는 애를 먼저 찾아서 왼쪽으로 X 구하고 오른쪽으로 Y 구해서 결국은 X랑 Y랑 다이렉트로 다시 연결시키면 그게 합성함수인 거야.
와, 그림 잘 그림 잘 그린다.
이해했지? 자, 봅시다. 이백삼 번. 자, 이백삼 번은 F 함수를 가지고 F랑 F를 합성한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함수의 식을 각각 구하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하는 중이야. 자, F랑 F랑 합성하라니까 쌤이 F 함수 그래프를 두 개 똑같은 걸 그려놨어. 대신에 잘 봐봐. 눈썹 있게. X, Z. 그제? 먼저 가는 함수의 공역과 나중에 가는 함수의 정의역이 같았을 때 Z가 다리가 된다 했지, 그제?
Y.
그러니까 얘가 Z축이고 얘를 Y축이라고 놨어.
Y.
그러면 제일 먼저 얘들아 우리 뭐 찾아야 됐지?
저거 저거 그 에, Z.
Z에서 양 끝점과 꺾이는 점을 찾아야 되지. 그제?
그쵸.
그러면 그게 뭐냐?
공일 이.
Z가
공,
공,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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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삼,
그제? 나중에 가는 함수에서 양 끝점과 꺾인 점, 그럼 빵하고 일하고 이니까, 그제? Z가 영하고 일하고 이인 걸 먼저 찾고, 그럼 이제 우리는 뭐 찾아야 되냐면 왼쪽에서 Z 영, 일, 이에 대응하는 X값을 찾아야 돼. 그제? 자, X값 찾아봅시다. Z가 영이면, Z가 영이면 X는, X는, X는 영만이야, 이만이야, 영하고 이하고 다야?
이, 영, 영, 이, 다요.
영, 이, 영,
영이? 누구 있냐? 옛날에 사귀었던? 없지?
원준이요, 원준이.
자, 그 다음에 Z가 일이야. 그럼 Z가 일이면 X는?
일.
맞지? 그 다음에 어?
어, 그쵸.
Z가 일인데? 잘못 봤다.
그러니까요.
어, sorry sorry. 제트 일은 여기 있지.
네.
그러면 야, 일하고 만나는 거
영,
와,
몇 개야?
두 개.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삼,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얼마야? 그지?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삼 나오겠죠? 그지? 그러니까
맞아야 되는 게 정상이야.
맞지? 그 다음에 Z가 이면 X는
어, 예, 일이요.
일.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뭐 해야 되니? 오른쪽 와서 Z에 대응하는 Y값 찾아야 되잖아. 제트 영에 대응하는 제트 영에 대응하는 Y값을
영, 이, 어,
원준이요, 찐이요.
제트 영, Z값이 어디 있어?
아,
얘잖아, 얘. 빵 콤마 빵이지?
네, 네.
아,
영. 그지? Z가 일이면
이,
이,
이, Z가 이면 빵.
영,
이, 어, 아니네. 빵이요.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랑 뭐랑 다이렉트로 대응시키면 되냐?
X랑 Y,
어, 이 X들이랑 이 Y들이랑 바로 대응을 시키면 그게 만들어진 에프에프 합성이야. 그지? 그러면 똑같이 X가 영, 일, 이 말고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이라는 값도 있기 때문에 그 값들도 표현을 했어. 자, 그러면 이제 점 찍어. 영, 영 맞지? 이, 영 맞냐? X가 영일 때 Y 영이지? X가 이일 때도 영이지? 그러면 영, 영, 이, 영. 그죠? 그 다음에 X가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삼일 때는 이여야 돼. 그럼 이분의 일일 때 이, 이분의 삼일 때 이.
맞지? 그 다음에 x가 일이면 빵이야. 그러면 일이면 빵이야. 그러면 저렇게 점이 다섯 개가 찍혔고 이 점들을 선분으로 연결하면 그게 합성함수 그래프입니다.
오, 에비다.
욕하지 마.
네?